아이와 외출 필수템, 초경량, 유모차, 탑삼 정보. 쿨키즈, 기내 반입 휴대용 씨케이플러스 유모차는 여행을 즐기는 부모님들께 최적의 선택입니다. 이 유모차는 가벼운 삼 킬로그램대의 무게로 기내 반입이 가능해 이동이 매우 편리합니다. 앞뒤 서스펜션 기능 덕분에 부드러운 주행을 제공하며 등받이 각도 조절이 가능해 아기에게 편안한 자세를 제공합니다. 디자인은 세련된 그레이 계열로 언제 어디서나 잘 어울립니다. 사용 연령 또한 폭넓어 아기가 성장하면서도 오랜 기간 사용 가능합니다. 다만 벨트의 어깨 보호대가 쉽게 빠질 수 있다는 점은 주의가 필요합니다. 전반적으로 휴대성과 편리함을 갖춘 이 유모차는 여행 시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에어보스 리머X 휴대용 유모차입니다. 이 유모차는 중국에서 제조되었으며 무게는 여섯 점 팔 킬로그램으로 가벼워 이동하기 편리합니다. 비행기 기내 반입이 가능하여 여행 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최대 이십 킬로그램까지 견딜 수 있어 아이가 성장할 때까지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다만 양대면이 불가능하다는 점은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재질은 알루미늄과 폴리에스터로 내구성이 뛰어나고 조립도 간단해 사용자에게 편리함을 제공합니다. 가격 대비 성능이 좋은 이 제품은 가성비를 중시하는 부모님께 추천드립니다. 전체적으로 실용성과 경량성을 갖춘 유모차로 여행이나 외출 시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. 리안 그램플러스 휴대용 유모차는 이천이십삼 년에 출시된 제품으로 가벼운 무게인 육 점 칠 킬로그램으로 기내 반입이 가능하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. 최대 이십이 킬로그램까지 견딜 수 있어 아이의 성장에 맞춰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원터치 퀵 폴딩 기능은 편리함을 더해주며 T-bar 형태의 핸들은 아이가 안정적으로 탑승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또한 안전벨트와 같은 다양한 안전장치가 마련되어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디자인도 세련되어 많은 부모님들에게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편리함과 안정성을 겸비한 유모차로 추천드립니다.